샬롬, 많은 비가 내려 성도들의 상황들이 염려되는데요. 아무쪼록 비 피해 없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시길 기대하며 마가복음 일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들더라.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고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오늘부터 마가복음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될 텐데요. 네 개의 복음서는 하나의 예수님의 성신의 사건과 생애, 그리고 수난, 십자가, 그리고 부활이라는 하나의 구속 사건을 네 가지의 다양한 관점에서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의 구원 계시의 책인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죠. 그리고 절정의 이야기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보다 더 포괄적으로 생생하고 입체감 있게 전달하시기 위해 이렇게 사중으로 네 개의 복음서를 거듭해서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어, 또한 이런 사건이 구약에서 이미 예언된 말씀이라는 것을 거듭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마가복음의 시작도 이렇게 됩니다. 이 절을 보면요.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죠. 네 개의 복음서는 각각의 독특한 관점과 강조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마가복음은 수난받는 종으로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사십 퍼센트의 분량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수난에 집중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곧 마가복음의 기록 목적이 됩니다. 마가복음은 전승에 따르면 로마에서 기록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로마 교회의 상황은 폭군이었던 네로에 의해 심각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경에 로마의 그 열네 개 구역 가운데 무려 열 개 구역이 화마에 휩싸이게 되어지는데, 이 화재는 네로의 명령에 따른 방화라는 소문이 끝없이 일어나고 있었을 때 네로는 이 화살을 그리스도인에게 돌려버린 것이죠. 이로 인해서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은 전례 없는 엄청난 대박해를 받게 된 것입니다. 마가복음이 예수님의 수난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받고 있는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잃지 말고 용기를 내어서 그리스도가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도록 독려하기 위해서 이 마가복음이 쓰여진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시작인 일 장은 마태복음에 비해 예수님의 초기 행적을 비교적 간략하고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일 절을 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을 먼저 밝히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먼저 밝히신 후에 예수님의 등장을 예비하기 위해 예수님보다 앞서 등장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하시게 되어집니다. 곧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구원하실 성경에서 약속하신 메시아이심을 밝히 드러내고 계신 거죠.
이에 예수님보다 앞서온 세례 요한은 예수님 오심을 예비하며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는데요. 팔 절을 같이 볼까요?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물 세례와 성령의 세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물 세례는 세례 요한이 말한 바와 같이 사 절을 보니까요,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라는 거죠. 즉 요한의 세례는 사람들로 하여금 회개하는 그 회개를 일으키려고 하는 세례이지만 그것으로 사람을 살게 만드는 생명의 세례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행하신 성령의 세례는 성령을 부어주시는 세례이기 때문에 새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하는 능력을 부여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우리가 좀 구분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행하신 성령 세례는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죄 사함과 새 생명을 주는 거듭남의 사건과 연결된다면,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그 마가다락방에 부어졌던 이 성령 세례는 이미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믿은 구원받은 제자들에게 주어졌다는 거죠. 즉 여기서의 성령 세례는 구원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서 권능을 부여하신 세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총신대 개혁주의 입장은 구원적 성령 세례는 일생에 딱 한 번 주어지고요. 사명적 성령 세례는 우리에게 그 사역이 맡겨질 때마다 주어지는데, 이때의 성령 세례는 성령 세례라는 표현보다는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를 우리 총신대에서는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통해 물 세례를 받게 되시는데, 원래 세례 요한의 물 세례는 죄를 씻어내기 위한 회개의 세례가 되어지는데, 그런데 예수님은 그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지만 받으셨다는 거죠. 이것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죄를 씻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고요. 모든 죄인된 인간들과 동시되어 세례를 받으시는 성육신하신 겸손의 예수님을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게 되신 이후에 본격적인 사역들이 시작되는데요. 십오 절을 보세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더러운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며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찾는다는 이 제자들의 말에 삼십팔 절을 같이 볼까요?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가? 그분의 사역이 무엇인가? 또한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가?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면서 전도하셨듯이 지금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그 복음이 전파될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계속적으로 모여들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복음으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수많은 그 복음의 역사를 행하시며 사람들을 모으시게 되어지는데 지금 이 시대는 전도가 되지 않는다고 말하죠. 그 전도는 내가 관여할 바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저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힘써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명 앞에 온전히 서시기를, 또한 그로 인해 수난받는 그리스도와 같이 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바라보며 은혜의 펼쳐짐의 역사를 기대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